예언이 시작되었으며 관계자들도 이를 확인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세계 경제 포럼의 무대에서 전 세계에 보여줬던 무역전쟁의 징조를 기억하십니까? 혹시 잊으셨다면 그 영상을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Yo, has anybody else noticed that in this recent speech, like the coat of arms behind Trump, where usually like the head of the eagle is facing towards the olive branch whilst having these arrows, which means that it's capable of peace and war, but it's going to look more towards peace. The eagle in this coat of arms is looking towards the arrows, towards war. And it's like, damn, that's kind of settling.
우리가 예상했던 대로 이것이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미국은 이미 여러 나라와 무역전쟁을 시작했으며 그 영향이 서서히 드러나고 있습니다. 만약 아직도 제가 왜 이런 말을 하는지 궁금하시다면 이 영상을 꼭 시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All right, we want to start, though, with the latest inflation data that's coming into the CBS News Broadcast Center, and it came in much hotter than expected. The Consumer Price Index rose by 0.5% in January and is up 3% over the last year. The CPI, of course, is the key gauge the Federal Reserve weighs when making decisions on interest rates. And you can see the markets are not liking it. The Dow is down already 300 points, and it's just the beginning of the morning. Meanwhile, this morning, President Trump posted on his Truth Social account that interest rates should be lowered, which could go hand in hand with those upcoming tariffs.
들으셨습니까? 미국의 소비자 물가지수 CPI에 따르면 1월 인플레이션이 예상치 못하게 3%까지 상승했고 이에 따라 많은 사람들이 앞으로의 경제 상황에 대한 불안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놀라운 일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미 TV 생방송을 통해 우리에게 이를 경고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이 모든 것이 우리에게 무엇을 의미할까요? 우리는 이제 통제할 수 없는 심각한 경제적 혼란 속으로 들어가고 있는 것일까요? 하나님께서 미리 보내신 다른 징조들에도 주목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지금부터 들으실 내용은 성경적 예언과 제 개인적인 관찰을 바탕으로 한 영적 관점입니다. 이는 재정 관련 조언이 아니며 향후 사건을 확실히 예측한다고 주장하지도 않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미국에 다가오는 경제적 폭풍이나 금융 상황에 대해 성령으로부터 구체적인 말씀을 받은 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는 항상 하나님께 인도하심을 구하고 스스로 연구하여 신중히 판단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이제 여러분, 지금 여러분이 목격하고 있는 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이것은 오래전에 이미 기록된 하나님의 계획이 펼쳐지고 있는 것입니다. 금융시장의 흔들림, 불안정, 두려움, 이 모든 것이 무작위로 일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께서 인간의 역사 속에서 자신의 손길을 나타내고 계십니다. 그런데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를 주목하고 있을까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뉴스 헤드라인 너머를, 보고서 너머를, 이 세상이 여러분에게 믿게 하려는 것 너머를 진정으로 보고 있을까요? 우리는 지금 진실이 가려지고 매일같이 온갖 혼란이 던져지며 속임수가 일상이 되어버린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들은 여러분에게 이것이 단순한 경제 주기일 뿐이며 인플레이션은 곧 진정될 것이고 무역전쟁도 결국 안정될 것이라고 믿게 하려 합니다. 하지만 기록된 말씀을 잊으셨습니까? 마지막 때가 오기 전에 큰 흔들림이 있을 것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지금 주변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을 보십시오. 최근 국제통화기금 IMF 세계 경제의 균열에 대해 경고한 보고서를 보셨습니까? 중국이 전략적으로 동맹 관계를 조정하고 있는 것을 들으셨습니까? 유럽이 경제적 충격을 대비하고 있는 것을 보셨습니까? 각국이 마치 거대한 무언가를 준비하는 듯 재배치되고 있는 것을 깨닫고 계십니까? 만약 여러분이 이것을 단순한 정치적 움직임이라고만 생각한다면, 단순한 경제 변화라고만 여긴다면, 여러분은 시대의 표징을 제대로 분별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이 세상의 흐름 속에 새겨진 예언의 손길을 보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제가 말씀드립니다. 이제 더 많은 일이 일어날 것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제가 금 보유량이 재편되고 있다고 경고했던 것을 기억하십니까? 은행 시스템에 나타난 경고 신호를 말씀드렸던 것을 기억하십니까? 이제 현실을 보십시오. 대형 은행들이 조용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들은 무언가 거대한 일이 다가오고 있음을 감지하고 있으며 대중이 잠든 사이 그들은 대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파급 효과를 보십시오. 통화 변화, 달러화 탈피 움직임, 동방에서 형성되고 있는 새로운 동맹들을 보십시오. 이 모든 것이 정말 우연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정말 단순한 경제적 변화일 뿐이라고 믿으십니까? 금융구조의 붕괴가 단순한 사고라고 생각하십니까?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립니다. 하나님께서 무대를 준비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경제 폭풍이 새로운 세계 질서가 등장하기 전에 올 것이라는 예언을 기억하십니까? 디지털 화폐 계획이 얼마나 빠르게 진행되고 있는지 보셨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의심하고 조롱하며 이 표징들을 무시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제 말을 들으십시오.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십시오. 볼 눈 있는 자는 보십시오. 왜냐하면 세상은 여러분에게 회복에 집중하라고 말하지만 실상은 이미 돌이킬 수 없는 일이 진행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조롱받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지금부터는 더욱 심각해집니다. 경제 폭풍은 단순히 돈에 관한 문제가 아닙니다. 이것은 통제에 관한 것입니다. 경제적 독립이 제거되는 체계, 사람들이 하나의 길로 강요받는 시스템, 그리고 오래전부터 예언된 방식으로 매매의 권리가 결정되는 세상을 준비하는 과정입니다. 이제 이 말이 익숙하게 들리지 않습니까? 무대는 준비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다음에 다가올 일들은 결코 유쾌하지 않을 것입니다. 압박이 가중될수록, 사람들이 더욱 절망할수록, 물자 부족과 각종 제한이 시작될수록 그들이 제시할 해결책은 바로 예언된 시스템일 것입니다. 당신의 충성을 요구하는 시스템. 당신의 충성을 요구하는 시스템. 당신의 복종을 강요하는 시스템. 겉으로는 구원자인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덫에 불과한 시스템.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사실. 이것은 단지 시작일 뿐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경제적 압박이 심해지면 어떻게 될까요? 사람들이 더 이상 생계를 유지할 수 없게 되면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내전, 혼란, 사람들이 서로를 적대하는 상황. 그리고 정부가 이미 이 모든 사태에 대비하고 있다는 것을 눈치채셨습니까? 갑작스럽게 증가하는 감시 시스템, 디지털 추적, 경제적 안정을 이유로 제한되는 각종 제한 조치를 보셨습니까? 그들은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은 다가오는 일을 위해 철저히 준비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꼭 이해해야 할 것은 이것이 단순한 경제적 전쟁이 아니라 영적 전쟁이라는 사실입니다. 경제 시스템이 흔들릴 때, 사람들이 두려움에 빠질 때, 원수는 이 기회를 이용해 속이고 조종하며 겉으로는 평화를 가장한 함정을 도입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준비되셨습니까? 제가 지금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다음 단계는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만약 여러분이 여전히 의심하고 있다면, 여전히 이 세상의 공식적인 확인을 기다리고 있다면, 여러분은 이미 뒤처지고 있는 것입니다.
지혜로운 자는 준비할 것입니다. 분별력 있는 자는 행동할 것입니다. 진리를 아는 자는 거짓을 꿰뚫어 볼 것입니다. 이 말을 전하는 것은 두려움을 심어주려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을 깨우기 위함입니다. 경제적 흔들림이 더 심해질수록, 시스템이 변화할수록, 세상이 새로운 통제체제로 이동할수록 진리의 뿌리를 둔 자들은 결코 흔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 준비하십시오. 다가오는 일들은 세상을 충격에 빠뜨릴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당황하지 않아도 됩니다. 왜냐하면 표징들은 이미 주어졌고 경고들은 이미 선포되었으며 행동할 때는 바로 지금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저와 함께 기도해 주십시오. 왜냐하면 기도는 운명을 바꾸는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온 마음을 다해 이 기도를 드리시길 바랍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하나님, 우리는 오늘 주님 앞에 나아가 신뢰와 믿음으로 기도합니다. 주님은 우리의 공급자이시며 천산의 가축을 소유하시고 말씀으로 우주를 창조하신 분이십니다. 세상의 혼란과 금융 시스템의 불안정 속에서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소망은 오직 주님께 있기 때문입니다. 아버지, 우리는 모든 신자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주님의 징조를 지켜보는 자들, 압박을 느끼는 자들, 미래에 대한 불확실함을 느끼는 자들 모두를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주님은 여호와 이레, 우리의 공급자이시며 주님께서는 결코 우리를 버리신 적이 없고 지금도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주님의 말씀은 시편 37편 25절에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어려서부터 늙기까지 의인이 버림을 당하거나 그의 자손이 걸식함을 보지 못하였도다. 주님, 우리는 선포합니다. 어떠한 경제적 폭풍이 몰아칠지라도 주님의 백성은 결코 버림받지 않을 것입니다. 모든 가정과 기업, 사역과 가족 위에 신성한 공급과 보호가 임할 것을 선언합니다. 주님, 하늘의 창고를 여시고 주님을 신뢰하는 자들에게 풍성한 축복을 부어주소서. 주님께서 약속하셨습니다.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빌립보서 4장 19절. 아버지, 우리는 두려움의 영을 꾸짖습니다. 원수의 거짓말과 불안, 절망을 물리칩니다. 우리는 이 세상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에 속한 자들입니다. 세상의 경제가 흔들릴지라도 주님의 나라는 결코 흔들리지 않습니다.
주님, 인플레이션과 경제적 혼란 속에서도 우리는 사람을 바라보지 않고 오직 주님만을 의지합니다. 주님은 엘리야에게 까마귀로 양식을 공급하셨고 과부의 기름병을 마르지 않게 하셨으며 광야에서 만나를 내리신 분이십니다. 그리고 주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십니다. 주님, 모든 은행 계좌와 수입원, 사업과 급여를 예수님의 보혈 아래 덮습니다. 원수가 우리의 재정을 빼앗지 못하도록 보호하소서. 우리는 선포합니다. 원수가 빼앗은 모든 것이 100배로 회복될 것입니다. 모든 빚이 탕감될 것입니다. 자원이 기적적으로 증가할 것입니다. 예상치 못한 축복이 임할 것입니다. 주님, 충성스럽게 헌신한 자들을 기억하여 주십시오. 주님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9장 10절에서 말씀하십니다. 심는 자에게 씨를 주시고 먹을 양식을 주시는 이가 너희의 씨를 공급하시고 그것을 더하게 하사 너희의 의의 열매를 더하게 하시리라. 이 말씀이 모든 신실한 헌신자들에게 이루어지게 하소서. 아버지, 이 경제적 불확실성의 시대에 주님의 백성이 지혜롭게 준비하고 영향력 있는 자리에 서게 하시며 초자연적인 공급을 받게 하소서. 또한 원수가 경제 시스템을 통해 주님의 백성을 속박하려는 모든 계획을 무너뜨려 주소서. 우리는 선포합니다. 결핍의 사슬이 끊어질 것입니다. 부패한 시스템에 의존해서 벗어날 것입니다. 두려움 속에서 내리는 잘못된 결정이 사라질 것입니다. 우리는 믿습니다. 주님의 백성은 경제적 자유를 누릴 것이며 세상의 시스템이 흔들릴지라도 주님의 경제 아래에서 번성할 것입니다. 주님, 지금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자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청구서를 지불할 방법을 모르는 자들, 직장을 잃은 자들, 희망을 잃은 자들, 주님께서 그들에게 기적을 베풀어 주소서. 예상치 못한 공급을 보내주소서. 닫힌 문을 열어주소서. 그들의 삶 속에 기적을 나타내 주소서. 우리는 주님의 신실하심을 믿습니다. 주님께서 결코 우리를 떠나지 않으시며 우리를 버리지 않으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선언합니다. 주님의 백성은 평안을 누릴 것입니다. 주님의 백성은 공급받을 것입니다. 주님의 백성은 신성한 안정 가운데 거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기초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기 때문입니다. 아버지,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의 변함없는 사랑에 감사합니다. 주님의 초자연적인 공급하심에 감사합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받아들이며 이미 이루어진 것처럼 선포합니다. 전능하시고 강하시며 능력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몸.